월요일 아침입니다. 유난히 가벼운 발걸음인데요. 원래 급식 맛있으면 그날 등교 설레고 그렇잖아요. 똑같은 이치입니다. 아침에는 탄수화물을 좀 먹어야 되기 때문에 동료에게 도넛 반쪽을 나눠주며 죄책감도 반으로 줄여보았습니다. 점심시간인데요. 오늘부터 샐러드를 좀 먹어보려고 합니다. 아가리 다이어터였던 지난날을 반성하며 이제는 진짜 다이어트를 꼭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저녁에는 목살과 아욱된장국을 먹었습니다. 물론 업로드도 했습니다. 3.1절 아침입니다. 아침에는 맛있게 먹어도 괜찮기 때문에 짬뽕라면을 끓여보겠습니다. 좀 간단 버전으로 해보겠습니다. 몸에 좋은 새송이 버섯도 넣었는데요. 이게 가위로 하니까 이렇게 좀 부셔지더라고요. <laughs> 야채 스프를 먼저 넣으면 육수가 날 것 같아서 그렇게 해봤습니다. 열라면은 매우니까 스낵면이랑 섞었고요. 파김치도 넣고 있는 거 없는 거 다 넣는 중입니다.
그러면 방법이 있어. 열라면을 밑에 깔면 돼.
피플리님이 그러는데 라면이 다이어트에 그렇게 나쁜 음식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맛있더라고요. <laughs> 밥을 먹고는 카페에 갔습니다. 스타벅스에 갔는데요. 편집하러 가기는 했는데 막상 편집하러 오니까 핸드폰이 너무 재밌고 그래서 핸드폰만 겁나 하다가 음료는 생일 쿠폰으로 결제했습니다. 혹시 목적 없는 쇼핑을 좋아하시나요? 그렇다면 다이소가 정답입니다. 너무 귀엽죠? 근데 다행히도 안 샀고요. 사실 이걸 사러 왔습니다.
이걸 사려고 그랬어요.
어제 먹던 아욱국을 심폐소생 해보겠습니다. 먼저 봄동을 씻어서 한 포기를 넣어주고 약간 리틀 포레스트 느낌 나지 않나요? <laughs> 느타리 버섯도 결대로 찢어서 넣어줍니다. 된장 한 숟갈도 넣어주고요. 양파도 반 개 넣어줍니다. 뭐든 단짠이 맛있는데 양파를 넣으면 달큰한 맛이 납니다. 갑자기 단단히 생각나네요. 이거 전개 진짜 두부 반모도 넣어보겠습니다. 욕망의 된장찌개가 끓고 있습니다. 고춧가루를 3분의 2 수저 넣어주면 완성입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도시락도 싸보겠습니다. 생식의 중요성을 깨달았기 때문에 야채를 듬뿍 넣어줍니다. 그 다음 귤도 넣어주고 감이랑 배랑 이런 것도 썰어서 넣어줬습니다. 갈치도 구웠는데요. 이건 밥 반찬입니다. 그래서 저녁으로는 된장국과 그 다음에 갈치 조금을 먹었습니다.
뭔가 이렇게 가스라미처럼 이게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이소에서 이걸 샀어요.
수요일 아침입니다. 본의 아니게 인천시 택지 경제발전에 이바지하는 상황인데요. 여러분들이 이 구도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요. 사실 지각이기라 약간 똥줄 타는 상황인데요. 지각보다 구독자가 중요해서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점심시간입니다. <laughs> 엄청 푸짐한데 단백질을 추가했습니다. 생식으로는 이렇게 먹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요즘 디디미니 레시피를 보고 레시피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밥 잘 먹고 약국에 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뾰루지가 너무 많이 올라왔는데 좀 연고 좀 바르려고 합니다.
피부가
방송국에서 패널 제의도 오고 나름 유튜브 한다고 이것저것 기회가 많은데 이대로는 화장도 못할 것 같아서 거금 지출을 했습니다.
네네. 이거 그러면 이걸로 바꿔주세요.
3월 안에 찍는다고 하셨는데 지금은 나가리가 됐습니다. 탕비실에 파워에이드가 하나 남았는데요. 제가 먹으려고요. 배가 좀 고팠어요. 그냥 이온 음료 마십니다. 코로나 검사도 했는데요. 저는 맨날 음성입니다. 퇴근했습니다. 내일 도시락도 싸고 있는 상황인데요. 단감도 또 넣었고 배 2분의 1개도 똑같이 넣었고요. 귤 1개도 넣고 그리고 오이 3분의 2에도 추가했습니다.
오이.
배가 은근 빨리 꺼지더라고요. 그리고 닭가슴살 대신에 셀렉스를 챙겼습니다. 단백질 음료 아시죠?
샐러드 끝.
저녁은 두부 카레를 할 건데요. 일단 이 모습만 보면 영락없는 비건 음식이구나 하겠지만 버터를 넣어서 비건 음식이 아니게 됐습니다. <laughs> 양파를 넣어 같이 볶아주고요. 계란장에 들어있던 양파랑 파도 건져서 넣어줬습니다. 야채값 금값인데 웬만하면 다 활용해서 먹어야 되니까요. 팔무썰기한 두부 반모를 투척해주고 슬슬 섞어주다가 팽이버섯도 함께 넣어줍니다. 카레가루를 이렇게 마구마구 흩뿌려주세요. 재료에 카레 맛을 입혀준 다음 물을 부어줍니다. 후추를 좀 넣어줘야지 저는 맛있더라고요. 냉동실에 햄도 있길래 넣어줬습니다. <laughs> 급식을 또 했더라고요. <laughs> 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장블리 카레의 맛은?
나 이거 먹고 운동 갈 거야.
몰래 튀긴 돈가스 입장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맛있게 또 잘해?
큰이모가 치즈 돈가스를 택배를 보냈는데요. 아직까지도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카레와의 조합이 미쳤더라고요. 시작은 다이어트 두부카레였는데 돈가스를 곁들인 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양심상 운동을 나왔는데요. <laughs> 아빠가 저렇게 하시더라고요.
60대 운동법.
아빠랑 운동 가면 운동은 안 되지만 화목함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지출 보시겠습니다. 월요일에는 무지출을 했고 화요일에는 다이소에서 예쁜 노트랑 그다음에 끈적이 같은 걸 구매를 했고 수요일에는 본의 아니게 택시를 타고 또 약국에서 연고를 사면서 지출을 조금 했습니다. 그래도 총평은 간만에 마음에 든 단출한 지출이네요. 네, 저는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앞으로도 고군분투하는 장블리의 영상 기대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